네가 결혼한 지가 얼마나 됐지?
아, 한 달 됐지, 한 달.
한 달이면 거의 삼십 일이잖아. 삼십 일 곱하기 이십사 시간 해봐.
내가 왜 해야 돼?
빡통.
한 달이 짧은 게 아니에요.
그렇지.
또 신혼부부잖아.
그렇지.
신혼부부면 절대 피할 수 없는 게 한 가지가 있어.
뭔데?
부부싸움.
아이!
뭔 생각을 했길래 그래? 한 달 동안 부부싸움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배 구라치지 말고요.
부부 뭐 십 년 된 부부입니까?
언성 낮추세요.
그럼 십 년은 뭡니까?
오히려 십 년 된 부부는 거의 안 싸워. 그냥 정으로 사니까.
아직 싸울 시기가 아닌가 봐요, 그러면.
말하세요. 집안일 하거나 이럴 때 말해.
오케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것까지 얘기 안 할라 했는데 없습니다.
네?
알 같지도 않은 소리.
아웃 아이.
없으니까 없다 하죠.
집안일. 싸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집안일이야. 설거지 누가 해?
어, 설거지를 정해놓고는 하진 않고 그때그때 때에 따라서 이제 사람이 있으면, 나는 원래 설거지를 좀 나중에 하는 편이고 바로바로 하는 편이고,
아내는?
이거 봐. 자, 항상 싸우고 있는 거야.
아예 상극이야, 상극. 어떻게 하시나?
지금 설거지로 대판 부부싸움을 했다는 거지?
응, 그렇지.
어?
청소 누가 해?
저희 집은 설거지랑 청소 분담해서 하지 않고요. 청소도
분담해서 하지 않는다. 이거부터가 시발점입니다. 나는 일주일에 오 일 청소했는데 강진우 왜 안 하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적 전혀 없었고요. 뭐, 뭐 때에 따라 다르죠.
청소기 누가 돌리나?
주말에 뭐라 하는 편이고 쉬니까.
주말이면 이틀밖에 안 돼요.
근데 평일은 오 일이고.
평일 동안 아내가 다 한다 이거네.
이거 보세요!
이 작은 불씨, 이 작은 불씨가 커다란 부부싸움을 불러일으킨다고.
예, 저 말이 점점 이상해졌어요.
자, 두 번 결혼하기 싫잖아. 싸우면 안 돼요! 지금 큰일! 유레카. 씨발 새끼.
진정해.
부부싸움 크게 날 것 같아. 우리가 팁을 줄게. 넌 정말 친구 잘 만들었다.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우리가 나서자!
보여주다!
잠시 후.
아휴, 저놈의 여, 옆, 아니, 옆편내의 반대말이 뭐야?
몰라 이 씨발년아.
아유, 저놈의 남편이 결혼한 지 한 달이 지났어. 내가 설거지 바로바로 하랬지. 먹으면 갖다 놓고 네가 닦으라고!
조용히 해. 나는 옛날부터 설거지를 몰아서 하는 스타일이야. 한 달에 한 번에 마치 누구 마냥.
이렇게는 안 하죠.
설거지를 쌓아놓으면 날파리 꼬이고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나요.
그럼 네가 닦으면 되겠네.
뭐라고 이 자식아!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어. 난 원래 재벌가의 딸과 결혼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날 밤 밤과 음악 사이를 가는 바람에 거기서 널 만나는 바람에 내 인생은 이렇게 됐어.
나도 마찬가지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자, 이렇게 맨날 싸우는 부부가 있어.
자, 이러
나라는 게 아니지.
봐봐요.
어, 어, 설거지라는 작은 불씨가 멱살잡이까지 하는 대폭발까지 간 거야.
네. 내가 설거지를 냅뒀다가 몇 년 뒤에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좀 쉬면서 소화 좀 시키고 그 다음에 한다는 거지.
그러면 방금 이렇게 부부싸움을 했잖아.
예.
그럴 때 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부부싸움 안 하겠어?
모범 답안을 한번 보여줘봐.
그래, 해봐.
아이고! 저 쌍놈 새끼! 설거지 내가 바로바로 하랬죠, 여보! 이틀 전에 먹은 게 왜 쌓여있어요?
그럼 바로 할게 라고 하면 되죠. 바로 할게.
그래, 맞아.
내가 설거지 하겠다고! 이따가 하겠다고!
화낸다, 화낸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이거 보세요.
아니, 어, 이 사람 웃긴 사람이야.
실제로 이래요, 실제로.
이거 봐봐요. 아, 설거지 빨리 하라는 소리에 화가 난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네가 아까 말했지? 소화시키고 할게.
그러다가 하루 지나가는 거예요.
모범 답안을 얘기해줄게.
아, 모범 답안 보여주세요.
설거지 빨리 하라 했지.
어디서 나한테 지금 소리 질러? 밥 먹은 거 다 소화되고 할게. 근데 소화를 어떻게 시키는 줄 알아?
어떻게?
백화점 명품관을 딱 가. 걸어서 자기가 좋아하는 샤넬백을 사. 그럼 소화가 되겠지? 자기한테 샤넬백을 딱 주고 난 소화가 다 됐으니 설거지를 할게요, 여보.
이겁니다!
이렇게 정말 간단한 걸 왜 모르는 거야?
아, 그러네.
다시 한번 해봐.
샤넬백 사러 가자. 소화시킬 겸.
어머 여보, 오늘 밤 화끈하게.
가자.
음, 바로 이거야.
그래.
챕터 원 통과.
야, 고맙다.
잠시 후.
아유 허리야.
티비 재밌는 거 더럽게 하라네. 이거 봤던 거고. 재밌는 거 없나? 에이,
아 씨발 좀 나와봐요.
나 지금 티비 보는 거 안 보여?
티비 꼭 본방을 봐야겠어요? 요즘에 넷플릭스 유튜브 다시 보기 많은데 왜 본방 시간을 지켜서 나 청소할 때 티비 봐!
왜 나 티비 볼 때 청소를 해? 어?
당신 청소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
내가 청소하려고 결혼했냐?
당신 시어머니가 이렇게 가르치신 거야?
내 어머니는 삼십 년 전에 돌아가셨어. 죄송합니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개혁지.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강진우가 그냥 우리가 재연하는 것만 보니까 마음으로 와닿지가 않는 거야.
옳은 말씀이십니다.
이번부터는 네가 남편이 되는 거고 너의 선택이 중요하다. 네가 직장 상사랑 회식 중이야.
상황이 뭐죠?
내가 상사야. 그래, 강 부장.
예, 회장님.
우리 강 부장이 회사에 입사한 지 얼마나 됐지?
언 삼십 년 더 됐습니다. 전 이 회사에 뼈를 묻을 겁니다.
나는 강 부장밖에 없어요.
아,
에.
아유 철진아, 철진아 왜 그러니? 어머머, 철진아! 철아 정신 차려! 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자기한테 전화를 해서 에스오에스를 요청해야 되겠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회장님이랑 식사 중이거든.
철진이가 쓰러져서 의식이 없어.
철진이가!
당신이 당장 안 오면 철진이는 죽어요.
저 잠시 마실 좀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마실 가는 것도 좋은데 내가 그 전에 우리 강 부장한테 작은 선물 하나 하려고.
선물 말씀이십니까?
음, 이제 나는 은퇴하고 새로운 회장직을 우리 강 부장한테 맡기려고 하는데 조건은 하나예요. 아침 해 뜰 때까지 나랑 술 한잔 해줘요. 그러면 강 회장이 되는 거예요.
기회야.
그래.
여보세요? 철진이가 죽은 것 같다고요.
기회가 나왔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회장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해요? 지금 철진이가 죽을 것 같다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뛰어와 이 개자식아!
회장님, 삼성을 저한테 주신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 전 말입니다. 가정이 우선입니다. 죄송합니다. Expensive example 여보!
철진이가 깨어, 깨어났어요.
에?
철진이가 깨어났어요, 여보.
좆됐네요. 아, 회장님, 제 연극이 어땠습니까?
우리 강 부장, 아니 우리 강진우 씨가 날 너무 족밥으로 보는 것 같아서요. 이 씨발놈아! 어디 나한테 장난을 개새끼 꺼져버려.
어!
계단 네가 해 임마.
왜 너는 나를 만나서
가정을 지켰네요. 근데 그러면 어떡합니까? 당신은 이제 실직자인데요.
예, 모범 답안은 뭐죠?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유, 힘들구만.
액션.
<laughs> 어이, 무슨 일이야? 아, 회장님, 잠시만. 여보세요?
철진이가 너무 아파.
철진이가, 철진이가 왜 아파?
열이 사십 도가 넘어요.
거짓말하지 마, 난 안 믿어. 너 평소에 거짓말하고 맨날 클럽 간 거 알아? 근데 또 구라를 쳐서 클럽을 갈 궁리를 하네.
너무가
끊어.
그
조기 종영.
앞에 상황은 솔직히 장난이었어.
이번 상황 잘 헤쳐나가지 못하면 가정 폭탄입니다.
반대로 이번 상황 잘 헤쳐나가잖아? 평생 부부싸움 안 해. 어떤 상황이냐? 명절 때 시어머니랑 며느리랑 많이 싸우거든?
싸웠어.
음.
음.
아들 된 입장, 남편 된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중간 입장이 중요한 겁니다.
엄마, 우리 왔어?
어휴, 우리 아들.
에? 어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프는 우리 아들 왔다.
어이?
어머님 안녕하세요.
얘도 왔니?
얘라니요?
저것도 왔어?
저거라니.
우리 아들 잠깐 쉬고 있어. 나 좀 보자.
무슨 일이십니까?
야! 네가 아는 게 뭐야? 다른 집 며느리처럼 아들을 낳니? 돈을 많이 벌어오니? 우리 진우 데려다가 마음고생시키고 돈 달라고 벅벅 긁어대고 내가 모를 줄 알아? 네 따위가 뭔데 우리 아들 힘들게 하는 거야?
어머님! 어머님 말씀이 너무 심하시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이것 말하는 거 봐라.
제가 남편 어머님이라서 참는 거지 길 가던 할머니였으면 바로 와사말이었어요. 어머님 말씀이 너무
띠띠띠띠 띠리리.
어디 며느리.
심하시잖아요.
어?
아이고 아들아.
아니, 무슨 일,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여보, 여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니 그, 아니 저 불려지 같은 게
불려시 이런 단어 쓰면 안 됩니다.
내가 너를 삼십 년 동안 업고 키워든
진정한 이런.
진정해.
자,
화병이 나서 돌아갈 것 같아. 저런 불려지 같은 애 들어와서 이 집안을 망치려고 해.
어머니, 어머니, 뭐가 문제인가요? 왜 화가 나셨죠?
전현이 다 문제야. 네가 애새끼만 싸지르지 않았어. 난 이거는 반대했다.
이유!
그냥 싫어.
여보! 지금 당장 명절에 친정 안 가는 거 서약 안 하면 이혼 서류 쓸 거예요.
들어봅시다. 왜 화가 났죠?
어머님 당신 앞에서는 전혀 안 그런데 나랑 둘만 있으면 나를 그렇게 못 잡아서 안 다니고 막 욕하고 비교하고 내가 여기 집안에 시집 온 걸 후회해요.
오케이, 접수. 자, 엄마 일로 오세요.
그럼 난 이걸 드릴 거야.
뭐죠?
네가 나를 선택하라잖아. 그럼 너 호적에서 너 팔 거야.
예?
나야 저 불려지 같은 년이야. 불려지 같은 년이야.
나야 저 시어머니야. 나야 저 노망난 엄마 어떻게 좀
나야 저 불려지 같은 저 저년이야.
그만!
해봐요.
아!
일로 와. 진정하시고요.
정답입니다!
벌 난이도 만 개짜리였거든요.
제일 모범적이었어요.
왜냐면 우리 엄마도 아니었고 아내도 아니었기 때문에 때릴 수 있었습니다. 매의 눈으로 봤죠?
마무리.
이렇게만 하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 개나 져버리고요.
아, 예.
강진우 씨, 인생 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거 다 농담이고요. 장난이고요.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 신혼생활 열심히 하라고 화이팅!
왜 한 건데 이거를 갑자기?
화이팅!
화이팅!
갑자기 왜 한 거야 이거 근데?
몰라 이 씨발년.
돌잼 돌잼 돌잼.